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실물로 봤을 때 생각보다 작은 느낌을 저는 좀 받았거든요. 피플라스크라고 하는 그런 이제 뭐 보드카 같은 술을 넣어서 마시는 그런 술병이나 혹은 뭐 지포라이터, 네, 혹은 뭐 작은 사이즈의 충전식 손난로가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앞부분에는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포트가 있고요. 요 바로 위에는 이제 세모 표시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면 네, 바톤 쓰리 본체가 들어 있습니다. 우선 사용하시려면은 어, 뭐 잡아서 당기면은 이렇게 이제 방전을 막기 위해서 보호 필름이 하나가 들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바톤 쓰리 본체, 본체를 열면은 이 안쪽에도 이렇게 보호 필름이 하나 들어 있으니까요. 사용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요거 두 개 모두 빼주셔야지 됩니다.
네, 아, 상당히 역시 오라이트답게 마감이 정말 끝내줍니다. 그냥 이 knurling의 어떤 부분이 눈으로 보기에는 좀 거친 그런 느낌이긴 한데, 사실 뭐 그렇게 뭐 까끌까끌 한다거나 뭐 뾰족해서 이렇게 잡았을 때 느낌이 좀 별로다 그렇지는 않고, 어, 이 미끄럼 방지는 충분히 해주고도 남겠다, 네, 그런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네, 무선 충전기에서 바톤 쓰리를 꺼내 가지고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뚜껑은 그냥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열어도 잘 열리고 닫히고 하고요. 이 힌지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시간이 지나가면 좀 헐거워지면 뚜껑이 잘 안 닫힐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요쪽하고 요쪽에 자석이 들어있더라고요. 네, 바톤 쓰리 테일 부분에 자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대보면은 네, 이렇게 자력이 느껴집니다. 이쪽에도 느껴지고, 네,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? 네. 그래서 이쪽은 자석이고 이쪽은 그냥 철만 있을 줄 알았는데 양쪽 다 자석이어 가지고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네, 닫힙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뒤집었을 때도 열리거나 그러지가 않아 가지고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그럴 일은 뭐 전혀 없겠다 그런 생각이고요. 이렇게 네, 방향에 맞게 넣어주면은 넣으실 때도 자석이 있다 보니까 네, 이렇게 딱 들어가고 뒤집었을 때도 네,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게 단점이 하나 될 수 있는 게, 이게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 제품을 이렇게 빼낼 때 어, 이렇게 자석으로 이제 붙어 있다 보니까 뺄 때 약간은 조금 어, 느낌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힘을 좀 줘서 이렇게 빼야 되는데, 어, 요거는 뭐 사용해 보면은 뭐 익숙해질 것 같으니까 이런 부분도 있구나라는 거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무선 충전기 본체를 보시면은 포트 위쪽에 전원 충전량을 나타내주는 인디케이터가 하나 있고, 요 윗부분에도 이렇게 작게 인디케이터가 하나가 있습니다. 배터리의 충전 상태 혹은 잔량을 요 인디케이터를 확인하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무선 충전기의 이제 용량은 바톤 쓰리를 삼 점 칠에 충전해주는 그런 용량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뭐 가방에다가 넣고 다니다가 배터리 없을 때는 그냥 껴놓고 충전시키고 하면은 생각보다 런타임은 엄청 길어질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충전에 대한 어떤 그런 불편함과 귀찮음 그런 거는 네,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. 라이트 시장에서 이런 류의 또 제품들, 뭐 후속작이 어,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, 어, 이런 새로운 도전을 했다라는 거는 칭찬해 줄 만한 그런 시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. 충전기 본체가 상당히 좀 부드럽다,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. 유광이나 무광도 아니고 그 중간 정도의 어떤 빛이 반사되는 그런 느낌을 느끼실 수도 있고요.
네, 바톤 쓰리 같은 경우는 완전 블랙입니다. 네, 그래서 약간 차콜 같은 느낌, 싸 보이거나 그러지 않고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까 어, 선물용으로 정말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. 클리닝 천이 들어있거든요. 요거를 깔까 말까 고민되긴 하지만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대표로 한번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사이즈가 어 그냥 뭐 안경 닦기, 네, 그 정도고요. 뭐 재질도 네, 좀 부들부들해서 본체가 뭐 이물질이 묻었을 때 이렇게 뭐 닦아준다거나, 이게 좀 유분기는 조금 묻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, 재질이. 이제 바톤 쓰리도 이렇게 렌즈 부분, 네, 바디 부분, 뭐 클립 부분 이렇게 네, 잘 닦아가면서 쓰면 좋을 것 같은데, 흰색이다 보니까 그렇게 오래 쓰지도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. 바톤 쓰리만 좀 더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전원 버튼 가운데는 배터리 잔량 체크를 위한 인디케이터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블루 컬러가 이제 시그니처 컬러인데, 이렇게 전원 버튼 이제 링테로 이렇게 또 포인트가 되어 있어 가지고 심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클립이 양방향 클립이다 보니까 이쪽에서도 꽂을 수도 있고 또 이쪽에서도 꽂을 수가 있거든요. 워낙에 이제 작고 가볍다 보니까 모자 같은 데에도 껴서 사용하시더라도 이게 클립이 길기 때문에 쉽게 이탈하거나 그럴 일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클립 위에는 조그마한 구멍이 있기 때문에 lanyard 같은 거 여기에 끼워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본체에 클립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부분이 음각으로 파여 있다 보니까 이게 클립이 제멋대로 이렇게 돌아가 가지고 전원 버튼을 뭐 가린다거나 그럴 일 없이 한 군데로 자리를 딱 잡고 있어 가지고 이것도 상당히 그냥 사용할 때는 좀 디테일한 부분까지 좀 신경을 쓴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에요. 아래에는 충전을 위한 그런 단자가 자리 잡고 있고 티아이알 옵틱 렌즈가 적용이 돼 있어서 사용하다가 뭐 이렇게 뚝 떨어뜨렸을 때도 뭐 깨지지 않게 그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작동 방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켜지고 누르면 꺼지고, 점등이 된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밝기가 이렇게 삼 단계로 바뀌게 됩니다. 원하는 밝기에서 손을 떼면 그 밝기로 사용을 하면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전원을 껐다가 키더라도 메모리 기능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던 그 밝기로 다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문라이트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고, 네, 누르고 있으면은 문라이트 모드로 네, 진입을 할 수가 있어요. 터보 모드는 이렇게 이제 작은 사이즈에서 천이백 루멘을 뿜어주거든요. 터보 모드를 진입하는 방법은 이 스위치를 따닥 두 번 클릭하면 됩니다. 네, 이렇게. 네, 지금 엄청 밝죠?
네, 이 터보 모드는 되게 좀 기분이 좋은 게 크면 그냥 한 번에 딱 하고 밝아지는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 밝아졌다가 스무스하게 꺼지거든요. 이게 실제로 밤에 봤을 때는 뭔가 되게 기분이 그냥 좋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이렇게 좀 밝기가 터보 모드는 변하는구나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세 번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strobe 모드입니다. 이렇게. 네, 보통 뭐 strobe 모드 같은 경우는 뭐 호신용으로 쓰면은 정말 좋은 기능이에요. 이거 그냥 눈으로 보면은 눈뽕이 생기기 때문에, 혹은 뭐 위급시 뭐 이럴 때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. 뭐 차가 고장 났거나 뭐, 뭐 조난을 당했거나 그럴 때도 쓰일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. 이 바톤 쓰리에는 재미난 기능이 있는데요. 타이머 기능이 있더라고요. 타이머 기능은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, 이게 불이 켜져 있을 때 한번 클릭했다가 한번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빛이 깜빡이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 한 번 깜빡일 때가 있고 두 번 깜빡일 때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삼 분하고 구 분 타이머가 그렇게 작동을 하는 건데, 이 기능은 사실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쓸모가 있을지 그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네, 좀 그럴 경우가 있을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, 아무튼 이런 타이머 기능까지 들어가 있으니까요. 이런 기능이 혹시 생각만 하고 있으셨던 분들한테는 좀 유용한 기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. EDC 라이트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주머니에 넣어놓고 갖고 다닐 때가 상당히 많겠죠. 뭐 가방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, 이 전원 버튼이 잘못 눌리게 되면은 점등이 되게 되는데, 이게 생각보다 밝은 밝기 때문에 이 본체가 되게 뜨거워질 수도 있거든요. 뭐 주머니에 넣어놓, 넣어놓고 나서 터보 모드가 눌렸을 때는 어, 바지가 갑자기 뜨거워지는 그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항상 잠금 모드를 해놓고 다니시는 것도 네, 하나의 방법입니다. 스위치를 한 이 초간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한번 깜빡이게 되는데, 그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면은 네, 가운데 이제 빨간 버튼이 두, 들어와 있어요. 네, 그 상태는 이제 잠김 상태이고요. 이 잠김 모드에서 벗어나려고 하면은 똑같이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문라이트로 진입을 하게 되면서 잠김 모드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요. 좀 귀찮더라도 한 몇 번 해보시면은 금방 익히실 수는 있, 있거든요. 그러면 좀 더 다양한 환경에서 좀 다양한 불빛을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, 네, 기본 기능 같은 경우는 꼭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손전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고광량 혹은 뭐 조사거리가 긴 제품들, 혹은 이런 작은 사이즈의 뭐 다양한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는 뭐 이디씨 라이트들, 혹은 뭐 작업 현장에서 혹은 자전거를 탈 때나 등산을 하실 때 보통 사용하는 이제 일팔육오공 한 발이 들어가는 보통 광량이 한 천 루멘 뭐 전후되는 이런 기본 이제 스펙 제품들을 갖고 계시거나 뭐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오라이트의 바톤 쓰리 프리미엄 에디션 같은 경우는 일반 그냥 바톤 쓰리, 워낙 뭐 이디씨 라이트로는 유명하다 보니까 이제 이 제품을 넣어서 충전할 수 있는 이런 무선 충전기가 포함된 제품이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지션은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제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사용하는 그런 이디씨 라이트 쪽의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선물용으로 정말 좋을 것 같은 생각이에요. 뭐 아웃도어, 낚시나 캠핑이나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, 혹은 뭐 여성분들을 위한 그런 뭐 호신용, 그런 용으로 사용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이제 블랙인데 레드랑 블루도 있거든요. 그래서 삼총사가 모여 있으면은 좀 전시 효과, 어떤 좀 소장용으로 그렇게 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이 충전기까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는 약간 좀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보통 뭐 차량 뭐 내부나 혹은 가방에다가 넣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요긴하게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역할을 한다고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를 뭐 굳이 주머니에 넣고 다니겠다 하면은 어, 좀 이제 부피를 차지하거나 무게가 있어서 뭐 주머니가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좀 어두운 공간에서 불빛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문라이트부터 살펴볼게요. 영 점 오 루멘이고요. 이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. 불빛이 너무 약해서 이렇게 대상물을 비출 때 지금 약간 약간 밝아지는 것만 좀 느끼실 수가 있겠죠. 뭐 요 정도 이제 손바닥에 있는 뭐 작은 뭐 메모를 확인하는 정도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. 로우 모드 십이 루멘입니다. 서른세 시간 사용이 가능해요. 아까보다 좀 더 밝아진 거를 느낄 수가 있죠. 완전히 껌껌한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그렇게 뭐 밝게 느껴지진 않을 수는 있는데, 아무튼 요 정도의 밝기, 지금 저쪽까지는 한 이 미터에서 한 이 점 오 미터 그 정도 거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. 미드 모드는 이제 육십 루멘이고요. 칠 점 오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
요 정도만 되면은 이제 뭐 실생활에서 충분히 대상물이 이제 정확히 보이기 때문에 뭐 육십 루멘 정도만 돼도 뭐 사용이 근데 가능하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하이 모드입니다. 하이 모드는 삼백 루멘에 구십오 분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뭐 이 정도면 뭐 야간에 산책할 때나 어두운 창고에 잠깐 잠깐 뭐 들락날락 할 때 그럴 때 이제 충분히 네, 사용 가능하겠죠. 아웃도어 활동을 할 때 뭐 화장실을 뭐 왔다 갔다 할 때나 뭐 그럴 때도 충분히 사용할 것 같고, 이제 대망의 이제 천이백 루멘 이제 터보 모드. 이제 터보 모드는 이제 일 점 오 분입니다. 일 점 오 분 후에는 워낙에 이제 밝다 보니까 이제 배터리도 소모가 빨라지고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스텝 다운이 되거든요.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네, 이렇게 엄청 네, 천이백 루멘은 뭐 밝기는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. 네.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이제 백육십육 미터까지 빛이 나가다 보니까 야외에서도 잠깐 잠깐 네, 급할 때에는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, 세 번 클릭하면은 이제 strobe 모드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터보 모드로 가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밝아지고 스무스하게 이제 꺼지고 요런 느낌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화면으로는 정확히 지금 차이는 안 나는데 실제로 보면 이 제품 위쪽에 육천에서 칠천 케이라고 색온도가 적혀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일반 모드에서는 약간 녹색빛이 살짝 섞인 그런 이제 불빛의 느낌을 볼 수가 있고, 어, 터보 모드에서는 한 육천 케이, 그냥 완전 그냥 흰색 불빛 이렇게 좀 나뉘어져 있는 거를 저는 확인을 했습니다. 어, 사용하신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육천에서 칠천 케이라고 적혀 있는 거를 좀 체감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색온도의 느낌이 일반 모드랑 터보 모드가 조금 다를 수 있다, 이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뭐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